우체국 택배에서 안 받는 건 다 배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일종의 특송이죠. 서울 출장 한번 갔다 오자. 평택항 9시.
살려주세요!
뭐야? 이리 와!
배송사고 났어요.
이 상황에서는 반품도 안 될 거고.
내가 마지막으로 물어볼게. 어? 보안키 어딨어?
300만 원이 아니라 300억이야. 아니, 국정원에서 이런 경찰 일까지 나서시고.
장은아 어떻게 찾을지 지금 좀 깜깜하시잖아요. 그죠?
주변 도로 IC 고속도로 싹 다 뒤져. 당장 잡아, 알았냐?
기지국에 물려있는 폰번호 전부 내려받아. 나는 장은아 마지막 위치로 가볼 테니까.